아니 이걸, 아니 이걸 한 명도 안 맞아?
Everybody sing that shit.
컴까지 개트롤이네. 어? 컴까지 트롤이야 아주. 아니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어 내가 미드인데 왜 자기가 미드를 간대. 저 미드 갑니다. 저 미드 갑니다. 아 뭐래? 아 내가 미드 나왔는데 니가 왜 미드를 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Bottom 가. 어차피 내가 가도 내가 가도 원딜 아닌데 나도. 아 이거 뭐 미드 할 때보다 힘들다. 이렇게 라 계속 저렇게 미니까 라인을.
집중하세요.
와 잡아.
적을 처치.
그렇지. 나이스. 일단 따면 된 거지 뭐.
가엔나 키리비.
야야 뭐한대 뭐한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 아니 이게 속발 맞추기가 힘들어 이게. 아니 내 Q 쓰기 전에 니 뒤졌는데 좀 조용히 좀 해. 카르마 말 존나 많아 진짜. 아니 거길 또 왜?
사 엘사 티리비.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나 진짜. 야, 원딜 모르가나 진짜 아니다, 이거. 보였을 것 같은데.
흔들리지 말아요.
아, 꺼져라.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아, 씨발, 짜증나네, 진짜. 아, 적당히 좀 해! 재미없으니까. 이제 템 사올 수 있겠다. 야, 신지드가 잘해주고 있네. 신지드가 겁나 잘해주네. 아, 나 이거, 그거 초식에 나왔다. 이거 한번 싸우자. 오케이, 맞췄잖아.
적을
아, 왜 이렇게 세냐, 진짜.
가엔나
아, 이래서 bottom은 그냥 저렇게 원딜 룰루, 아니, 원딜 루시안 룰루 이런 거 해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저 아트록스 저 새끼가 지 맘대로 라인 쳐 바꿔가지고. 존나 뻔뻔하네. 아니, 씨발, 다른 유저였으면 나같이 저거 했겠냐? 나니까 하는 거지. 방송이니까 어쩔 수 없이. 라인 쳐 뺏기는데 하고 싶겠냐?
아, 이 새끼는 진짜 아까부터 씨에스만 겁나 처먹네. 저 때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라스리안 온.
아, 아니 아무무 새끼 궁도 안 쓰고 뭐하냐 도대체? 아니 bottom에 오지마 그냥.
내 고통을 느껴라.
얼씬거리지마. 아, 너무 세, 너무 세. 아, 뭔 소리야. 나 짜증 안 냈어. 어? 짜증 안 내 또, 안 내 또. 어? 장난 아니야? 무슨 짜증이야. 제대로 해, 빨리. 이런 거 혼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밀어.
포탑을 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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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초식했어, 초식했어, 초식했어. 빨리, 빨리, 빨리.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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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집중하세요.
아이고.
사 엘사 티리비.
죽고 싶냐? 어? 조용히 해라. 니도 잘하는 거 없어. 내가 지금 미드, 미드 모르고, 미드 못 가서 지금 이러는 거지.
고통받을 것이다.
잡자. 아, 뭐야, 왜, 왜. 나이스. 던지네.
가엔나 키리비.
꽁승인가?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아, 뭐로 반대, 반대 누르려다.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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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압되었습니다.
에, 반, 야, 반대, 반대, 반대.
당했습니다.
뭔 개소리야.
사 엘사.
신지드랑 카르마 누르지 마라. 아, 존나 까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아, 뭐야. 아, 뭐야. 나 죽고 있어. 여기 벽으로 왔는데. 난가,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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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속에, 내 몸속에. 에 옳지, 옳지, 옳지. 야, 신지도 이렇게 잘해. 현지인이 아닌데. 아니, 이걸, 아니, 이걸 한 명도 안 맞아? 나 몰가나를 원딜로 고른 게 아니고 미드 모르가나를 골랐는데 게임에 들어오니까 나보고 bottom을 가래. 아, 이거 쉽네. 아니, 안 들어오냐? 아니, 구경 났냐고 진짜. 아, 묶였다, 묶였다, 묶였다! 죽여라, 죽여라! 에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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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블 킬. 자, 이제 한타 하자. 존냐 나왔다. 사 인궁 걸어줄게, 내가. 오.
집중한 라스리안 온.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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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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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무. 아이고, 이거, 야, 이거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어우씨! 와, 왜 이렇게 세! 아니, 룰루야! 와, 이 새끼 딜템 같네. 어쩐지 세더라. 전판 팀원들에 비하면 우리 팀 지금 완전히, 완전히 잘해. 우리 팀 이번 판, 이번 판 팀원들은 잘해. 그래도 라인 양보한 거 치고 잘했다.
흔들리지
이쪽으로. 여기 속박. 그렇죠, 그렇죠. 살렸죠? 살려버렸죠? 야, 이거 못 잡냐, 설마? 평타, 평타, 평타. 그렇지. 이거 뺏으려고 했어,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여기 한 명. 아, 나 블루 먹어야겠다. 아, 나 그거 하나, 와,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 블루 한 번만 먹고 싶었는데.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우리 이거 먹을래? 야, 바로 먹을 사람. 바로 먹으면 힘 더 세지고 좋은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쪽으로 풀 터지냐? 아니.
집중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미드 밀게. 아무무 귀엽긴 귀엽네. 쪼매해가지고. 이거 밀 수 없나? 밀어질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피가 왜 이래. 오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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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케인님! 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라는 거야. 이겨야 되는데. 아니, 이거 지면, 어? 우리 인생에서 삼십오 분을 날리는 거야. 미친 카르마 새끼야. 아니? 많이 이길 건데, 이번 판? 어.
야, 이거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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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여기 더블유 깔고 가면서 Q! Ward하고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블랙시드 소박 돌아오고 Q! 하! 아니, 안 오냐, 우리 팀? 아니, 우리 팀 안 오냐, 진짜 뭐하냐? 아, 진짜 뭘 자꾸 너 없어도 이겨. 아니, 무슨, 아니, 뭐 줬단 말에 삐지는 거야. 아니, 그걸 왜 봐. 무슨 뭐 관찰일지 쓰냐, 이 미친놈아. 아니, 당연히 없으면 못 이기지. 머릿속가 딸리는데. 빨리 좀 해, 좀. 야, 신지드 같이 따라가자. 지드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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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착제 뿌리고, 그렇지! 아, 아! 아니, 소, 이거 근데 궁 쓰기 너무 아까워서. 애가 너무, 애가 너무 탱, 탱키해. 아니, 애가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못 맞추겠어! 아니, 아, 그니, 근데 케인은 던지지 말자. 아니, 그냥 딜러를 던져. 아니, 우리 팀 진짜 미쳤다니까? 아니, 진짜 미쳤다니까? 아니, 별것도 아닌데 두, 저기서 첫 싸우고 막 그래. 유미야, 오 분만 아무것도 하지 말아봐. 왜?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나서서 뭘 해야지. 와, 졸라 아깝다. 야, 루시안 노플. 풀 반응 좋았는데? 아니, 뭔 아까부터 자꾸 카르마 타령이야! 그냥 둘 다 나가, 그냥! 둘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꺼져, 내 눈앞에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야, 야, 그거 던지면 어떡하냐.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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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따라가, 벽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우리 억제기인데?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우리도 깨, 우리도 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못 막아? 내가 지금 뒤로 가고 있어.
파괴되었습니다.
와, 룰루 한 명한테 다 처밀리고 있네.
라스리안 온디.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진짜 관종짓거리 좀 그만하고 좀 그냥 빨리 끝내자 좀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도른 것 같아 진짜. 아, 이거 한 시간짜리 게임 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 룰루녀는 아까부터 왜 자꾸 저렇게 어? 백도어질하냐? 존나 짜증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걸 당하는 나 존나. 집마가! 나 못 가!
패배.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